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도 새로운 신작을 들고 왔습니다. 신작 Pulang Insanity. 푸랑? 푸랑 무슨 의미인지 모르겠어요. 플랑? 플랭? 플랑? 진짜 대박 공포게임. Smell이 폴폴 나. 시작부터 난관이야. 에어컨 꺼. 춥다. 어, 뭔 소리야? Family room이 거실. 누구야?
뚱인데요?
Newspaper 신문인데 민구 맹희랑 아크 힐 I'm scared.
에이.
나도 무서워. 엄마 어딨냐고 자꾸. 몰라 임마. 수상한데. 어떻게 가야 돼 이걸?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What am I supposed to do? 아니 지하로 내려가야 돼. 지하로 안 내려가죠. 잠깐만 기다려봐.
좋아요, 해볼까요?
이건가? 어? 에이 뭐야? 지하실 열쇠라며. 어! 아씨 깜짝이야 씨. 아 진짜 적당히 하쇼. 어? 뭔 소리야? 아! 뭐 있었어 앞에. 앞에 뭐 있었다고? 앞에 바로 정면에 뭐 있어. 있었어. 오! 아 뭐야! 어디야? 아 어디야? 아 씨 깜짝이야 씨. 아 뭐야? 완전 뜬금없어. 와 에바 참치 아니냐 이거. 와 무섭다. 개 무서워. 아 근데 진짜 이거 너무 힘들다. 이 게임 너무 힘들어. 아 와. 와 무서워. 아이씨! 아이씨! 아, 아씨 깜짝이야 씨.
아이씨! 아이씨! 아이씨!
아 뭐야 이거. 와 진짜 너무한다.
이거나 먹어라.
뭐야, 아, 과학. 아 정말 싫어. 아 나 문과예요. 나 이과 아니야. Hydrogen chlor chlori chloride nitro nitric acid.
에이. 에이. 에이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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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생각을 하라고 생각을. 아씨. 무서워. 아, 뭐야 이거. 개 뜬금없네. 뭔, 아이, 어, 어, 뭐야 이게. 뜬금없잖아. 발. 뭐야. 아씨! 아씨! 아! 아, 미친 게임, 씨.
삭제해라, 애송이.
무서운 건 아니야. 무서운 건 아닌데. 아, 못하겠어. 아씨, 깜짝이야. 아씨! 뭐야 이거, 씨. 뭐야, 죽은 거야? 왜? Why? 뭐 때문에? 여러분, 시끄럽습니다. 아유, 시끄럽다. 아이씨, 깜짝이야. 아, 오늘 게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힘들어. 신작이 보니까 초반에 에너지를 다 쏟아가지고 그런지, 아, 머리가 안 돌아가고 너무 지쳐. 그냥 힘들어. 이제는 뭘 해도 아, 뭘 해도 집중이 안 되고 답답할 것 같아 지금. 야, 답답해. 내가 답답해. 보는 사람들은 얼마나 더 답답할까.
삼 일 후.
많이 제 스스로한테 실망을 했어요. 왜 이거를, why? 이거를 왜 못 깰까? 어, 열쇠 있다. 빙고. Workplace key 얻었고, 미팅. 이건 없었는데? 오, 갑자기 소름 돋았어. 오, 없었어. 저런 거 없었어. 쉬, 쉬, 조용히 해. 어, 그래, 맞아. 이것밖에 없었어. 어쩐지. 열어. 꺼져, 이 자식아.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. 어, 깜짝, 아, 깜짝이야.
아이 깜짝이야 씨. 아우 아우 씨. 여러분들 삐 소리가 들려요? 저만 들리나? 나만 들리나? 나는 전진한다.
I want my life back!
내 인생 돌려줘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그렇지, 나가자. 어? 왜요? 왜요?
This ends now!
이제 끝이야! 푸랑 광기의 공포게임, 인도네시아 공포게임 완료했습니다. 아! 결국 기억고 끝났다. 근데 진짜 십사 일 날에는 내가 너무 아팠어. 몸이 이상하게 너무 아프더라. 귀신 들려가지고 그랬나? 진짜 대박 공포게임.